팬지 불러달라고요? 팬지? 네 사랑은 하늘보다 기분 좋은 바람을 몰고 왔었고 네 사랑은 바다보다 너그럽게 내 맘을 이해했었어. How lucky am I, am I, am I? <laughs> 너무 높게 잡았어. <laughs> 미안해요. 이거는 나중에 팬지는 진짜 잘 준비해서 불러주고 싶어요. 창문 닫아야지. 오. 와우. 안아줄래? 붉어진 <laughs> 내 얼굴을 너의 품으로 꼭 감싸 안고 따뜻한 입술로 이마에 내 맞춰주고 네 눈은 나만 바라고. 까먹었다.